네, 헤어 모델을 하려고 논현역에 왔습니다. 날씨가 좋아요. 근데 약간 little bit 쌀쌀? 헤어 모델 바로 여기거든요. 잘하고 올게요. 내일 촬영에 대비해서 마스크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미백팩만 합니다. 미백 수분? 네. 이십사 시간 후 하루 지나고 하라고 했으니까 제가 헤어 모델이 한 한 시 반 이때 끝났으니까 내일 열 시쯤엔 해도 되지 않을까요, 샴푸? 피부가 조금 밝아지는 느낌이야. 손목 이런 데도 좀 해줘야지. 내일 봅시다. 내일 촬영장으로 고! 네, 여러분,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엠비티아이 유튜브 토크하는 날인데 잘하고 올게요. 지금 열한 시 삼십, 한 시까지 스튜디오 가야 되거든요. 그럼 스튜디오에서 만나! 만나요. 나 예전에 여기 사전 미팅 온 것 같아. 되게 낯이 익네, 조금 머리. 이거 우리 패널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제가 샀습니다. 오지랖인가. 네, 거의 스튜디오 도착. 십삼 층 도착. 떨린다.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밭이면 기억이 안 나네. 잘 먹겠습니다. 네, 오늘은 벚꽃 화보 촬영을 가는 날입니다. 이렇게 생각. 네, 오늘의 스냅 촬영을 위해서 서울숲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어이구, 사라져. 아, 에스엠 본사다, 에스엠 본사. 설마 나 오늘 캐스팅 되는 거 아니겠지? 아이, 늙어서 그럴 일 없어요. 아이, 그냥 해본 소리다. Thank you for working with me.